자, 일단은 정석적으로 한번 가볼게요. 정석적으로 한번 가보고 조금 생각을 해서 극한 상황을 설정해서 풀이를 할 수 있는지도 한번 같이 점검을 하면서 가볼게요. 근데 이게 사실 정석대로만 할 수 있어도 사실 충분히 괜찮습니다. 막 이거 막 무조건 그런 뭐 특이한 풀이를 해야 한다 이런 의미는 아니니까 또 오해하지 말고. 자, y는 x 플러스 t와 y는 x제곱의 교점이 a와 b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에서의 x좌표들, 자, 요 놈을 a라고 할까? 자, 여기에서 x좌표를 b라고 할까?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t는 0이다라는 방정식에 두 실근이 a와 b임을 알 수 있어요. a는 0보다 크고요. b는 0보다 작겠죠. 만약에 b도 양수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 마이너스 b로 설정을 하세요. 그거는 본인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자, 어쨌든 간에 여기에서 무슨 이야기를 할 수 있다? 일단 a 더하기 b가 1이다 라는 사실과 a 곱하기 b가 마이너스 t라는 사실, 요 두 가지를 체크할 수 있겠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지금 뭘 물어보냐면 AH 마이너스 CH를 물어보거든요. 자, 여기에 x좌표가 마이너스 a예요. 그러면 AH는, 자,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A에서 B를 빼준 거죠. 그지? 그 다음에 CH는요, 마이너스 A와 B의 차이지. 그러면 B에서 마이너스 A를 뺐다고 봐도 되니? B 플러스 A 되나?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A끼리가 지워져 버리고요. 마이너스 2B 되나? 이래 되는 것 같아. 그지? 아, 그러면 여기서는 얘네 둘을 구하는 게 아니라 음의 실근에다가 마이너스를 취해버리면 되네. 그죠? 자, 그러면 근의 공식으로 그냥 가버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근의 공식. 자, 2분의 1 작은 쪽 근이니까 마이너스 루트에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지금 뭐 특별히 저기 한 거 아니니까 그 짝수 공식 아니니까 이렇게 되겠죠. 얘가 마이너스, 그러니까 얘가 이제 b인게요. 그럼 요거에다 마이너스 2배를 했으니까 마이너스 2를 곱하면서 루트에 1 더하기 4t 마이너스 1이 됨을 확인하실 수 있죠. 그러면 자, 이 식이 어떻게 들어간다? limit t가 0을 향해서 갈 때, 자, t분의 요놈 루트에 1 플러스 4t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아, 0분의 0꼴 중에 무리식꼴이구나. 그죠? 1 플러스 4t 마이너스 1의 합차 공식에 의해서, 그치, 요렇게 정리가 될 것이고요. 여기에는 루트에 1 플러스 4t 더하기 1을 분모 분자에 곱했다라는 흔적 남겨주고, 그러면 슉슉 날아가 버려.
Limit t가 0을 향해서 갈 때, 아, t끼리도 날아가네요. 4. 여기는 루트 1 플러스 4t 더하기 1. 자, t가 0으로 갔으니까, 자, 여기서 조심해야 돼. 여기 1 앞에 루트 써주자. 루트 1이나 1이나 상관없지 않나요, 선생님? 아, 그냥 버릇을 이렇게 들이자는 거야. 계산 실수 방지 차원에서. 혹시 얘가 2면 루트 있을 때 없을 때 완전히 달라지잖아. 그지? 습관 들이자, 습관. 아예 그냥 습관을 들이세요. 수능 때 한번 쓰고 버릴 생각으로 그냥 습관을 들여버려. 됐죠? 자, 이게 일단 첫 번째 풀이가 될 것 같아요. 괜찮을까? 괜찮을까? 자, 일단은 요렇게 될 것이야. 이렇게 되는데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볼게. 봐봐. 두 번째. 자, 극한 상황을 설정을 해볼 거야. 그럼 이제 뭐가 되냐면 요렇게 y축이 있어요. 자, 아까랑 정반대의 상황인 거야. 요렇게 있는데 한 여기쯤이 1억 분의 1이야. <laughs> 뭐, 느낌 와? 여기쯤이 1억 분의 1이에요. 1억 분의 1. 여기가 1억 분의 1이야. 그럼 우리는 세균보다는 뭐가 있냐? 세포인 거야, 세포. 그지? 세포의 입장에서 얘네를 보게 되면 2차 함수 y는 x제곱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이런 느낌 아니겠어? Y는 x제곱 이렇게 있을 거라고. 괜찮을까? 자, 그럼 봐봐요. 지금 애시당초 이 그림에서 AH 빼기 CH라고 하면 요 H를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 지점. 여기. 요걸 H 다시라고 해볼까? 그치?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인 거야, 그냥. 그죠? 저 길이였던 거야. 그러면 자, 지금 봐봐요. 자, 여기가 이제 T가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서 기울기가 1인 직선이 이렇게 가요. 그랬을 때 여기랑 정확하게 X좌표가 반대인 여기까지의 값에 대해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분의 t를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근데 얘가 지금 45도잖아. 어머나, 여기 t네. 여기 t니까 여기도 t겠네. 여기 2t 한없이 가까워져 있죠. 그죠? 그래서 아, t분의 2t구먼. 얘는 2가 되어 있다 라고 풀이를 할 수도 있어요.